조각 났습니다.
아, 이제 진짜 마지막이네요. 심판 맹스크의 황궁 공격이래요.
군단은 움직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후반부에 제가 좀 헷갈렸네요. 그죠?
북동쪽 구역은 완료됐습니다.
열여덟 번째 건가 열일곱 번째 이후부터 마지막
동쪽은 시간이 더 필요하오.
시간이 됐어, 발레리안.
거라고 헷갈렸어요.
아직 대피가 끝나지 않았소.
이제 더 이상은 못 기다려.
민간인 구역은 피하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그럴 수 없어. 악튜러스는 그걸 예상하고 오히려 나에게 역이용할 거야.
그럼 수백만 명이 죽소.
좋아. 걸리적거리지만 마. 어떻게든 해볼 테니.
자, 마지막 임무입니다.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던져졌다. 니놈의 군단이 행성의 하늘을 뒤덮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알아라.
거란은 영원할 것이다. 나 역시도.
멋진 말이군.
우리 황제 폐하 버릇 좀 고쳐주셔, 고쳐드려야겠네.
네 놈의 묘비에 잘 새겨주지. 이지시아, 자가라, 스투코프, 데하카.
자, 우리의 듬직한 동료들과 함께
나의 모든 영웅들이여, 나의 모든 여왕들이여, 잘 들어라. 계획을 세우고 고민할 시간은 지났다.
맹스크를 무찌를 시간이 되었어요.
이제 놈들을 산산조각 내자.
따라다나.
공격해라. 마지막 한 놈이 죽을 때까지 멈추지 마라.
자, 언제나 가스를 바로 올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왕 생산.
이번엔 뭐지?
캐리건은 좀 가서 산책 좀 하고.
고라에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어. 자치령 정예부대가 널 포위하고 있다.
아, 역시 이 느낌이 좋아요.
그 정도로는 날 막을 수 없을 텐데.
에너지 폭발이 재사용이 빠르니까 편하다.
도대체 얼마나 시체를 더 봐야 성에 차겠어.
저는 역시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대담. 마음을 비워.
여기 정리하자 얘들아. 방어구 업그레이드하고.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방어 훈련 좀 더 하셔야겠어, 맹스크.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
이 느낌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오, 우리 백마탄 왕자님께서 오셨어요?
여왕님, 테란 전투 순양함 한 대가 여왕님 쪽으로 접근합니다.
저 전투 순양함은... 짐?
자, 이제 끝내볼까?
당신이 돌아올 줄은 몰랐어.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린 한 배를 탄 거야. 같이 해결하자고.
짐, 고마워.
감사는 나중에 해. 지금은 놈들을 쓰러뜨리는 게 우선이야.
감사는 나중에 하래요. 나중에도 안 할 건데.
시간이 되었다.
자, 이쪽에 우리 가스 짓죠?
복수는 나의 것이다. 짐, 지금 민간인들을 대피시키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아, 이쪽에, 아, 맞다. 점막 넓히면은 얘가 건물 못 올리던데. 아,
그건 발레리안과 호너가 처리했어. 난 다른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좋아. 내가 맹스크를 공격하는 동안 왼쪽을 좀 맡아줘.
이거 점막 좀 파괴해야 될 것 같아요. 점막 있으면은 테란이 건물 못 짓더라고요.
시간이 말해.
나오세요. 어, 걸어오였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이것도 파괴해야겠다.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자, 멀티를 하러 갑시다. 가스가 두 개 있었구나. 아, 세 개구나.
뭐지? 시간이 되었다.
근데 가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쓰지도 않을 것 같은데. 어, 아, 영 죽으면 안 되는데. 일부러 여기다 갖다 놓은 건데 여기 점막 넓히려고. 이런. 여왕을 다시 뽑아야겠네요. 세상에.
쓴맛을 보여줌. 이번엔 시간이 되었다.
이거는 나중에 여기 늘리고, 여기 여기 먹어야 되고, 여기도 늘리고.
테란이 지금 새 지역에 자리 잡고서는 우리 군단의 진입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테란이 막고 있대요.
이 지역들을 후방에서 공격해 파괴해 주신다면 저희도 학살에 동참하겠습니다.
여기 치죠.
뭐지? 시간.
경로를 확보했다, 자가라. 병력을 진입시켜라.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좋아요. 이쪽에 먹었고요. 여왕 어디 갔죠? 한 마리 내가 뽑아놨는데? 아, 여기 있구나.
여왕이 이번 시간이 되어 말해. 대 뭐지? 복수.
처리를 좀 많이 좀 지어볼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쓴맛을 볼 시간이 돼.
변이 완료.
다다다다. 여기도 멀티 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긴 한데요. 일단 뭐 천천히 가죠. 지금 뭐 급할 거 없으니까. 병력들 계속 추가하고 일꾼 계속 추가하면서 인구수 늘리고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무리군주도 좀 뽑아야 되거든요, 이번엔.
변이 완료.
쓴맛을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이번엔 뭐 복수는 나의 것이다.
어, 뭐야. 타이밍 봐라, 얘네들.
시간.
가스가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데. 자, 가자 이제. 우리 병력이 좀 많이 쌓였다.
복수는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여왕.
가스를 어떻게 올려볼까요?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시간이 돼. 이번엔 뭐지? 군 말해.
어, 인구수 왜 이렇게 빨리 막히냐.
꽤 많은 전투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그럼요. 도와드려야죠. 뭐 얼마나 많이 오길래.
말해. 뭐지? 시간이 돼. 나는 이번엔 뭐지? 정복이
자, 이제 이 병력을 데리고서 오른쪽에 보너스 임무를 하러 가죠. 여기에 세 기, 네 기.
뭐지? 복 뭐지? 이쪽 방어병력을 모두 제거했다. 데아카, 너의 무리를 도시로 들여보내라.
자, 울트라리스크를 좀 뽑아야 되는데요, 우리. 건물 지었나요? 아직 안 지었죠? 네. 맹독충 건물도 올려야겠다.
이번엔 뭐지?
아, 타이밍 좀.
우리 뭐지?
자, 위쪽에 보너스 임무하고 이쪽으로 다시 오죠.
여왕
동선이 좀 엉망이긴 한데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복수는 나의
공격 부대가 곧 자치령 기지로 출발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다. 스투코프, 진입로를 확보했다.
자, 이제 보너스 임무도 다 완료가 되었고 우리 동료들도 다 왔어요.
알파 편대, 저 망할 함선을 파괴해라.
전투 순양함이 오고 있어. 사라, 이번엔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야, 변형씨 많이 오네요.
네 놈이 인류 구원의 마지막 희망을 짓밟게 놔두진 않겠다.
아주 연설을 하고 나셨네.
시간이 되었다. 이번엔 말해.
자, 인구수도 이백이 거의 다 다 찼고요. 바로 쳐들어가도 되겠죠? 병력도 많아서 바로 쳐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와, 오딘도 있어요?
우리 자치령 인간들은 너보다 강하다. 널 잿더미로 만들어 바람에 날려주마.
바람에 날려준대요.
제군들이여, 칼날 여왕을 저지해라. 인류를 위해서.
이제 황제
자가라, 지휘를 맡아라.
좀 만나러 가볼까요?
난 황제와 약속이 있어서 말이야.
여왕이시여, 영원하소서.
자, 이제 마지막 엔딩이 남았는데요. 마지막 엔딩 보도록 하죠. 마지막 엔딩 되게 멋있습니다. 되게 진짜 황, 야, 난 이거 보면서 참 대단한 게 케리건은 워낙 멋있게 나오니까 레이너나. 근데 이 정치라는 것도 황제라는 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여기서 참 보게 되더라고요.
어서 와라, 캐리건. 기다리고 있었다.
음, 도망을 안 가다니 뜻밖인걸?
도망? <laughs> 이를 어쩌나. 뭔가 오해가 있었던 모양인데.
야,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이 유물을 이 황제 폐하가 가지고 있었어요. 아크튜러스가.
설마 너 같은 짐승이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데 내가 아무 보험도 안 들어놨을라. 네 놈은 내 최악의 실패작이야. 참 오래 기다렸다. 이제 그만 죽어라.
그렇게는 안 되지.
하지만 여기까지네요, 아크튜러스도.
네가 앗아간 생명을 생각하면 그 어떤 고통도 부족해.
내가 널 괴물로 만들었구나, 캐리건.
우리 모두를 괴물로 만들었지.
아, 사이오닉 먹방은 또 처음 보네요. 짜릿하겠는데요. 아, 군단의 심장 정말 재밌었네요. 너무 잘 만든 게임이고 너무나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에이치디알 텐으로 녹화를 하면서 다시 한번 해봤는데 어, 굉장히 잘 만들어 놓은 게임인 것 같아요. 왜 블리자드에 우리가 막 열광을 하는지 몇 년이 흘러도 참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
고마워, 짐. 모든 게 다.
블리자드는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잘 알고 그거를 참 잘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말만 해.
니즈라고 하죠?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잘 아는 것 같아요.
언제든지.
물론 항상 결말은 좀 안 좋았지만 스타투도 마지막에 좀 핵이 많았죠? 워크래프트 쓰리도 좀 핵이 많았고 스타원도 그랬고 디아블로도 그랬는데 어, 어쨌든 뭐 <laughs> 게임을 잘 만들고 재밌는 게임이. 아, 근데 좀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적이 보인다.
이번에 자유의 날개랑 군단의 심장을 다시 하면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가 저 공허에서 날 기다린다.
정말 재밌었는데 아, 공허의 유산은 개인적으로 그렇게 재밌게 하진 않아가지고 몇 번을 해도 재미가 없더라고요.
상상도 할 수 없는 힘을 휘두르며 난 그를 상대하러 간다.
한 칠, 팔 회차 정도는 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공허의 유산은 이렇게 좀, 좀 졸리더라고요.
인간으로서의 내 모습과 내 정체성과 내가 사랑한 남자, 그 모든 걸 버리고.
지루하고. 노바 비밀 작전은 좀 너무 좀 생뚱맞은 스토리가 있어서 좀 집중이 안 되고 이게 끝나는 게 너무 아쉽네요.
하지만 혼자서 이 적을 상대하진 않을 것이니. 나는 군단이다.
군단의 심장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군단의 심장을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이상 모뇨모뇨였습니다. 또 재밌는 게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